어서 있어. 쉽고 재밌게 이렇게 샥샥 해가 요리하는 쉽재 준쉽 아지매입니다. <laughs> 토스트 몇 개 줄까? 몇 개?
두 개 주세요.
두 개? 두 개 갖고 되겠나? 더 달라 할 낀데 두 개 해줄게. 가만히 기다려봐라. 있어봐. 이 버터를 이거 한번 둘러가. 그 다음에 식빵을 놔. 식빵을 넣고 한 번 뒤집어주고 두 번 뒤집어주면 이렇게 갈색이 나온 거라. 노릇노릇하게 하면 돼. 양배추 팍팍 썰어 넣어갖고 빨간 무시하고 너가 좋아하는 햄 절단 내가 거다가 닭알 4개 딱 넣고 셀이 응? 휘저으면 돼. 응? 아, 더러워! 다 섞었으면 소금 좀 해넣고 팬에 빠다 돌리고 막 구우면 된다. 응? 빵에 막 끓어 딱 잘라가 먹으면 돼. 그럼 빵에 먼저 케첩을 뿌려주고, 그 다음에 아까 계란물 한 거 머스타드를 발라준다. 설탕 물만큼 뿌리고 군침이 살살 나오제. 다 돼간다. 마지막으로 치즈 올리면 끝이대. 이렇게 포개가 두 개 시켜놓고 더 달라면 안 된다. 곤란하다. 자, 학생 주문한 거 두 개 나왔다. 2,000원이다. <laughs> 맛있게 먹. 아니 뭘 찍어서 너 그냥 먹지, 어? <laughs> 쉽재? <laughs>